어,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되는 거고, 오늘 <clears throat> 자료를 이렇게 많이 해왔더니 <clears throat> 정신없죠? <laughs> 네. 아, 여기 어, 시간, 오늘 시간을 조, 조금 더 써야 되겠나요?
예, 예, 많이 쓰십시오.
괜찮겠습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어서 그 이 두 장짜리 돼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이거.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죄악, 죄악 분부가 주요 구제 대상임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오해를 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죄악을 지어도 상관이 없겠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중생심은 항상 그렇거든요. 그렇잖아요. 열심히 하라 하라도 못하는데 아, 악업을 지은 사람도 왕생할 수 있다. 그러면 그럼 악업을 지어도 상관없겠구나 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 이런 폐단을 막기 위해 가지고 그, 이 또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보세요. 첫 번째, 선인도 오히려 왕생하거늘 하물며 악인이겠는가? 이, 이 얘기거든요. 자, 아미타불의 번호는 자력으로 생사를 벗어날 수 있고 방편이 있는 선인을 위해서 세우신 게 아니라 극중한 악인과 별도의 방편이 없는 무리들을 가엽게 여기는 마음에서 세우신 것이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미타 부처님 번호는 혼자 수행해가지고 아라한과를 증득할 수 있고 보살의 과위를 증득할 수 있는 사람을 위해 가지고 세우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방편이 있는 선인이라는 것은 뭐냐면 십오 개를 잘, 오 개와 십 선을 닦을 수 있는 이런 중생들. 그러니까 다시 말해가지고 이런 중생들은 오 개와 십 선을 잘 지키기 때문에 다음 생에 인천의 과보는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막도에 당장 떨어질 일은 없다는 거예요. 다음 생에 다시 사람 몸을 받을 수 있고 사람 몸을 받을 수 있으면 또 불법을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방편이 있는 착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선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세운 것도 아니다. 바로 극중한 악인과 별도의 방편이 없는 무리들을 가엾이 여기는 마음에서 세우신 것이다. 물에 빠져 있으면 어, 이제 이런 사람들이 있죠. 한 사람은 수영을 할 줄 알아요. 그래서 물에 빠졌지만 혼자 수영해가지고 언덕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아, 또 한 사람은 그 떠내려가는 나무, 나무 토막을 하나 꽉 잡고 있어요. 구명 보트를 입고 있다든지. 본인이 수영은 못하지만 당장 물에 빠지지는 않겠죠. 근데 한 사람은 수영도 할 줄 모르고 손에 뭐 잡히는 것도 없어요. 지금 막 물을 막 꼴깍꼴깍 마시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이 세 사람을 구하려고 한다면 누구를 먼저 구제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다른 사람은, 첫 번째 사람은 본인이 수행을 할, 할 줄 알기 때문에 굳이 내가 구제 않아도 본인은 수행해서 나올 수가 있어요. 또 한 사람은 본인의 힘으로 나올 수는 없지만 당장 물에 가라앉지는 않거든요. 나무 토막이라도 잡고 있으니까, 구명조끼라도 입고 있으니까 당장 물에 빠지진 않거든요. 근데 그 사람은 아무런 방편이 없어요. 당장 이제, 이제 그 물에 잠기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구제하려면 먼저 이 사람을 구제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나무 토막에 매달리는 사람, 그 다음에 수행할 줄 아는 사람, 이렇게 순차적으로 구제하면 다 구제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근데 수행할, 수행을 하는 사람을 먼저 구제하고, 그 다음에 나무 토막에 매달리는 사람, 구명조끼를 입고 있는 사람을 구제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람을 찾아가면 이미 벌써 가라앉고 없습니다. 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 네. 그래서 부처님이 발원하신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이런 악인을 위해서 이 사람들을 중점적으로 구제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냐? 이런 사람도 구제하는데 선인들은 더더욱 구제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근기를 구제함으로써 상상근기도 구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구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상근기를 위주로 원을 세우게 되면 하근기들은 다 빠지게 된다. 그래서 보세요. 그렇기는 하나 보살 성현들도 또한 원력에 붙어서 왕생을 구하고자 하시고 범부 선인들도 역시 여기에 귀의하여 왕생을 원한다. 하물며 죄악 범부인데 더욱 마땅히 타력을 의지해야 할 것이다. 그러니 잘못 이해하여 삿된 견해에 머물지 말지어다. 삿된 견해에 머물지 말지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아미타 부처님의 본원은 바로 저 수행을 많이 하고 마음이 청정하고 삼매를 얻고 어, 공덕을 많이 쌓고 보시도 많이 하고 이런 사람을 위해서 발한 것이다. 세우신 것이다. 그런 삿된 생각을 내지 말라는 거예요. 바로 나와 같이 이런 그런 능력이 없는 사람을 위해 가지고 나를 구제하기 위해 가지고 부처님이 어, 이런 원력을 세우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미타불의 본원은 본래 범부를 위한 것이나 아울러 성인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 마땅히 잘 이해해서 이 이치를 자세히 알아야 할 것이다. 본래 범부를 위한 것이나 아울러 성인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 이것은, 이건 어, 원효대사님의 그 유심안락도에도 나오는 얘기거든요. 본의 범부, 겸의 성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본래 범부를 위한 것이, 것이지만 그래도 이 배가 부처님의 원력의 배가 하도 크기 때문에 누구나 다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배가 작다면, 조그만 배, 쪽배라면 이 최악은계 악인들밖에 실지 못하겠지만 이 배가 너무나 광대하기 때문에 보살들도 그게 붙어가지고 같이 왕생을 원하거든요. 왜? 비록 본인은 윤회할 일이 없지만 근데 극락왕생하면 더욱 빨리 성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왜 빨리 성불을 해야 되냐? 성불을 해야 등각보살도 우리가 구제할 수가 있거든요. 등각보살은 등각보살을 구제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부처가 되려는 것도 중생구제를 위함이요. 극락 왕생을 하려는 것도 바로 중생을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근데 왕생의 주 근기는 바로 나이다. 나 같은 범부중생이다. 그래서 여기 아, 선인도 오히려 왕생하거늘 하물며 악인이겠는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것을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선인도 왕생한다 하물며 악인인가, 이거 거꾸로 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얘기는 선인들도 부처님의 본원력에 의지해서 왕생하는데 하물며 악인들은 더더욱 의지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염불을 할 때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하면서 마음속에 온갖 번뇌 망상들이 일어난다. 안 좋은 생각들이 일어난다. 이럴 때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그게 대해 낙심하지, 낙담하지 말고, 아, 내가 이렇게 왕생할 수 있겠냐 이런 생각하지 말고, 내가 이렇게 번뇌가 많고 업이 많고 마음이 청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부처님의 본원에게 의지해야 된다. 이런 마음을 내라는 거예요. 내가 아프니까 병원을 가려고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이런 얘기입니다. 내가 번뇌가 많으니까 부처님 원력을 의지하는 게 아니냐. 내가 번뇌가 없으면 스스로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굳이 부처님의 원력을 의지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번뇌가 많고 업이 많다는 것을 본인이 느끼면 느낄수록 더더욱 부처님의 본원에게 의지하려는 마음을 내라 이 뜻입니다. 두 번째, 악을 지은 근기의 염불에 관한 일. 악을 지은 몸인 까닭에 염불을 하라는 것이지 악을 지을 것을 생각하며 염불을 하라는 것은 아니다. 마땅히 할라. 이것도 법현대사님 말씀이거든요. 이 짧은 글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우리가 지금 범부 중생으로서 악을 안 지을 수는 없거든요. 우리 신구의 삼업이 활동하면서 항상 악을 짓게 된다는 거예요. 범부, 범부로서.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런 신분이기 때문에 이런 신분으로서 염불을 하라는 거지 악을 지을 것을 생각하며 염불을 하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 악업을 지은 사람도 왕생할 수 있으니까 나 앞으로 악업을 지어도 되겠다. 이런 마음을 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잘못 이해하면요, 그 일본 정토종에서 이제 그런 정토진종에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미타 부처님의 구제 대상이 생사죄악 범부기 때문에 일부러 악업을 짓는 거예요.
아, 악업을 짓고 나서 내가 생사죄악범부야. 그러니까 부처님이 나를 먼저 구제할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부처님의 자비를 이거 오해를 한 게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악업을 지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런 이런 중생을 구제하려고 부처님이 본원을 세우시고 그래도 염불하 왕생할 수 있다고 하는 거지. 평소에 잘 살다가도 악업 중생들을 주로 구제한다, 일부러 가서 악업을 짓는다. 이, 그러면 이제 부처님의 이 본원력을 이제 그 이제, 이제 악용하는 거죠. 부처님의 자비를 곡해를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불을 하면서 어, 우리는 항상 선업을 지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악업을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악업을 짓고 있지만 크게 부끄러움을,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고 항상 선업을 지을 것을 생각하고 어, 그렇게 열심히 염불을 하라는 겁니다. 삼 번 부처님의 원력으로 오욕과 십악의 죄업이 소멸되어 왕생하고 정법을 비방한 자와 일천제도 마음을 돌리면 모두 왕생한다. 일천제라는 것은 성근이 끊어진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제십팔 원에서는 오욕죄와 십악, 오욕죄와 정법을 비방하는 자는 왕생할 수 없다 그랬죠. 제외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에, 광경에서는 정법을 비방한 자는 제외하고 오욕죄를 지은 자는 왕, 왕생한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질문이 그겁니다. 사십팔 원 중에서 오직 오욕과 정법을 비방한 자는 제외되어 왕생할 수 없다고 하였는데 지금 이 광경의 하품화생 중에 정법을 비방한 자를 배제하고 오욕죄를 지은 자를 서취하는 것은 무슨 뜻인가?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많은 조사 스님들도 그렇게 해석했거든요. 오욕죄를 지어도 왕생하지만 정법 비방하면 왕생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런 얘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선도대사님은 그렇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자, 답을 보세요. 이 뜻은 마땅히 억지문의 입장, 그러니까 저지를 한다. 그것을 막기 위해 가지고 어, 이런 입장에서 이해를 해야 한다. 예컨대 사십팔 대원 중에 오욕죄를 짓고 정법을 비방한 자를 제외한 것은 이 두 업의 장애가 막중하여 중생들이 만약 짓는다면 곧바로 아비지옥에 들어가 오랜 세월이 지나도록 벗어날 길이 없어서이다. 여래께서 이 두 가지 잘못을 지을까 걱정하시어 방편으로 저지하며 왕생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이지 역시 서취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또 하품화생에서 오욕죄를 지은 자를 취하고 정법을 비방한 자를 제외하는 것은 이미 오욕죄를 지었기 때문에 유전을 하도록, 그러니까 윤회를 하도록 내버려둘 수 없어서 다시 대자비심을 일으켜 서취하여 왕생하게 하는 것이다. 근데 하지만 정법을 비방하는 죄는 아직 짓지 않았으므로 다시, 다시 저지하며 말씀하시길 만약 정법을 비방한다면 왕생할 수 없다고 하신 것이다. 이것은 아직 업을 짓지 않은 입장에서 이해를 해야 되며 만약 지었다면 여전히 왕생할 수 있다.
이게 부처님의 끊임없는 자비입니다. 중생들이 어, 오욕과 정법 비방을 할까봐 제십팔 원에서는 오욕죄와 정법을 비방하면 왕생을 할 수 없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미 지었어요. 이미 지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러면 나는 왕생 못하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이미 지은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관무량수경에서는 어, 오욕죄를 지은 사람도 왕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법 비방을 하는 사람은 왕생할 수 있다는 언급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정법 비방만은 하지 말라, 이런 얘기가 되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이 정법 비방까지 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또 어떡하냐? 역시 부처님의 자비는 이런 사람도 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냐? 정법 비방을, 정법 비방을 하더라도 다시 마음을 돌려서 염불하면 왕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하품하생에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십악과 오욕죄를 지은 사람은 왕생을 하더라도 하품하생으로 왕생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그런 죄업을 짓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처님의 자비심을 이렇게 한층 한층 깊이 깊이 들어가서 보다 나면 결국은 모든 중생들이 보리심을 내고 선업을 닦고 공덕을 쌓으라는 얘기예요. 물론 그 핵심이 바로 칭명염불이지만, 그래서 우리 정토염불을 하는 사람들은요, 일양전념을 하라 그러죠. 근데 일양전념을 하면서 다른 선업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비록 다른 선업들이 예를 들어 보리심을 내고 온갖 공덕을 닦고 온갖 선업을 닦고 이것이 극락왕생과 직접적인 연관은 없지만 그래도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들이 이런 업을 닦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품상생, 상품중생, 상품하생은 모두 보리심을 내라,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무량수경의 삼배왕생에도 전부 다 보리심을 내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부처님의 마음은 모든 중생들이 그런 보리심을 내고 어, 이런 공덕을 닦고 선업을 닦기를 바라는 거예요. 근데 다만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그러면 보리심을 내고 다른 공덕을 닦는 게 그 공덕이 더 수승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왕생에서는 오로지 내가 칭명염불로 왕생한다는 것을 알면서 그게 확신을 가지고, 그래도 우리가 불자잖아요. 불자로서 이 세상에, 이, 이 세상에 우리가 기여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나가가지고 막 어떻게 하고 그, 그것보다 지금 우리 사회 가장 큰 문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부처님 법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근원을 따져보면 세상이 어지럽고 온갖 뭐, 뭐 비리가 있고 부정부패가 있고 이런 것이 있지만 근원을 따져보면 다 사람 마음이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마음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상에 치우치 가지고 어떻게 바뀌려고 하는 것은 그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왜? 그 중생들의 공업으로 인해 가지고 형성이 된 거기 때문에 그 공업 자체를 몇몇 사람의 노력으로 바뀌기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불자로서 할 일이 뭐냐? 여법하게 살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면서 사람들에게 불교도의 이런 자세를 보여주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인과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히 그것을 믿고 또 그것을 실천함으로써 사람들에게 그런 포교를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불자가 우리가 이렇게 삶, 삶으로써 타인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바뀌어야 근본적으로 우리의 전체적인 업이 이렇게 변화가 되지, 마음이 바뀌지 않고 아무리 우리가 어떻게 애를 쓴다 하더라도 그것은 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펄펄 끓는 물에다가 얼음 몇 조각을 띄워봐요. 잠시 그게 끓는 게 멈출지 몰라도 금방 더 큰 물이 돼가 더 크게 끓어, 끓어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중생들의 공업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 그, 그 바꾸는 근본적인 방법은 바로 교육이고 포교라는 거예요. 그 우리 중생들이 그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 우리 중생들이 한 사람이 오계를 지키면요, 오계를 지킨 사람 한 사람이 있어서 그 온 동네가 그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우리 세상 사람들이 딴 거는 몰라도 오계만이라도 제대로 지키면 어떻게 되겠어요? 살생, 첫 번째 살생하지 않는 거죠. 살생하지 않으면 우리, 우리 이 나라에 전쟁이 일어날 일이 없어요. 전쟁은 살생 때문에 일어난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부정이나 부패나 온갖 이런 부조리 현상들이 어떻게 일어나요? 우리의 탐심, 우리의 진심, 우리의 치심 때문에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근원을 모르고 그걸 어떻게 바꾸려고 하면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이 일을 해결하면 또 다른 일이 나오고 다른 일을 해결하면 또, 또 일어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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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생에도 그건 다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이런 부처님의 가르침을 일상생활 속에서 이렇게 실천하는 것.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불교들이 좋은 면을 보고, 야, 불교들, 불교도들 참 배울 점이 있다.
그리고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 우리가 잘 사는 모습을 보면 그 사람들도 일단 종교를 떠나가지고 나는 괴로운데 상대방 보니까 굉장히 편하게 보여요. 그러면 나도 편해지고 싶죠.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하면 편하게 살 수 있냐? 이렇게 물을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아는 대로 이렇게 포교할 그런, 어, 조건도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회적인 현상을 해결하는 데는 근원적인 방법은 교육밖에 없어요. 우리 사회가 왜 이렇게 됐냐? 바로 교육의 실패예요. 교육의 실패. 학교 교육도 마찬가지고 사교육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가정교육부터 시작해가지고 학교 교육부터 시작, 학교 교육. 그리고 사회에 나가면 더 하죠. 지금까지 서양식을 그 따라 배워가지고 오로지 경쟁, 뭐든지 경쟁으로 따지고 재산으로서 사람의 신분을 나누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또 우리가 어 이제 다른 종교인들은 얘기하죠. 종교는 힘없고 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사실은 불교 입장에서는 뭐 그렇지는 않아요. 꼭 어려운 사람, 꼭, 어, 저, 못 먹고 못 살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만 위해서 있는 게 아니에요. 부처님의 입장은 평등해요. 왜? 부처님이 바라봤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저 뭐 공무원이, 고위 공무원이라든지 저 뭐 어디 재벌이라든지 다 불쌍한 존재들이에요. 그리고 인과적으로 봤을 때 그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건 전생에 부자 인을 심었기 때문에 된 거거든요. 근데 그 사람에게도 아직 번뇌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어, 그런 재력을 이용해가지고 많은 업을 짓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더 불쌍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도 우리는 연민심을 가져야 된다. 우리가 대통령이 누구 나오든 우리가 마음에 안 들든 뭐 잘못한 걸 꾸짖을 수 있지만 불자로서 연민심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저 사람도 불쌍한 중생이에요. 저 사람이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됐냐. 살아온 환경을 보세요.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 화가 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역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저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자라났고 어떻게, 뭐, 어떻게 어떤 환경에서 지금까지 커왔는지 그걸 보면요. 저 사람은 저렇게 할 수 있겠구나. 저 사람의 입장에서는 저렇게 할 수 있겠구나. 그런 마음이 생겨요. 내 입장에서 바라보면 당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러지만 그 상대방 입장에서 바라보세요. 저 사람이 어떤 생활을 했는지 어떻게 자라왔는지 그걸 보면 저 사람은 저렇게 할 수도 있겠구나. 물론 꼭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그런 마음이 들면 연민심이 생겨난다. 그래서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중생을 평등하게 보라. 아, 이제 조금 남았으니까 뒤, 아.